우리 목살이 새끼 낳을 거야? 동그란 거 튀어나왔어. 곧 있으면 낳겠다. 으, 꿍차. 오, 소리 질러. 으, 으, 으. 오, 나왔어, 나왔어. 으. 어이구야. 어머, 뒤로 나와, 뒤로, 오빠. 뒤로 나와. 꼬리부터 나왔어. 어, 다 나왔다, 지금. 어. 와, 다리랑 꼬리.
와, 개 크네.
존나 커?
개 커, 개 커.
올블랙이네.
수컷이냐 암컷이냐인데. 수컷이다. 일단 수컷 나왔다.
<laughs>
<laughs>
좋았어. 수컷 일단 나왔어.
잘했어, 잘해.
아이고, 수고했어요.
고생했네.
어, 거의 다 열렸다. 어, 나온다. 거의 다 열렸어. 궁둥이야, 궁둥이. 꼬리부터 나왔지? 어, 귀여워. 아유, 예뻐라.
이제 쉴 때 됐어. 일단 먹어야지.
그래. 어, 전부 주는 거야. 뇸뇸뇸뇸. 뇸뇸뇸뇸.
뭐야?
오, 잘생겼네. 아, 너무 귀엽다. 어떡할 거야? 헛뜨, 헛뜨. 어, 안 일어나져요. <laughs> 안 일어나져요.